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합장입니다. 조합원님들과의 소통을 보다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. 앞으로 조합원님들께 보다 생생한 조합 소식을 유튜브 영상으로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그 첫 순서로 현재 진행되고 있는 분담금 납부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조합원 여러분들께서는 지난 몇 년 동안 조합이 망가져 있던 경험 때문에 마음고생도 크셨고 경제적인 손해도 많으셨었죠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조합이 정상화를 하겠다고 진행되는 일들에 대해서도 쉽사리 마음을 열지 못하고 계신 게 사실입니다. 이번에 제가 나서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것도 믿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세요. 작년 11월부터 제가 조합 정상화를 추진하는 과정을 옆에서 지켜보시고 함께 또 협조를 해주셨던 분들도 좀 있으신데, 그런 분들은 지금 저를 믿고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고 그러고 계세요. 그런데 제가 일하는 거를 많이 지켜보지는 못하고 그래서도 일단 조합이 정상화되는 게 이제 필요하다, 정상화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에서 어느 정도는 정상화 과정을 믿고 이해는 하시지만 그래도 뭔가 불안하고 걱정이 돼서 쉽사리 동참을 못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십니다. 거기에 더불어서 요즘 박충근, 강병철이 동네에 돌아다니면서 자기네들이 곧 사업을 다시 추진할 거다. 분담금 납부하지 마라. 한범씨는 정식 조합원도 아니고 그래서 곧 쫓겨날 거다. 이런 얘기들을 하고 다니니까 그 말들을 믿지는 않는데 그래도 뭔가 불안해지고, 그래서 지금 이 분담금을 내는 게 맞나 싶고, 가뜩이나 집에 돈도 없고 먹고 살기도 힘든데 갑자기 500만 원이나 되는 돈을 만들기도 난감하고 어찌해야 될지 모르겠고 막 그러시죠. 조합원님들 한번 여쭤볼게요. 아직도 박충근이나 강병철을 믿으세요? 그네들이 자기 사업을 하는 게 아닌데도 자기 사업 하는 것처럼 마치 떠들고 다니면서 다시 사업을 진행해서 아파트를 짓겠다 그렇게 떠들고 다녀요. 그거 믿으세요?
제가 카톡이나 조합 카페 통해서 알려드렸었는데요. 박충근이 법으로 정해진 업무대행사 자격을 한 번도 갖추지 않았었죠. 제가 이걸 알려드렸었어요. 그러면서 우리 조합하고 계약을 하고 업무대행을 진행을 했죠. 그랬다는 것 때문에 2022년 10월 달에 주택법 위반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. 그리고 또 그런 과정에서 조합원님들이 내신 그 피 같은 돈을, 신탁에 입금되어 있던 그 돈을 꺼내 쓰려고 가짜 조합원을 만들어서 신탁에 들어있던 돈 19억 원이 넘는 돈을 꺼내서 써버렸어요. 그랬다고 사기죄로 또 유죄를 받았어요. 그래서 판결받은 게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받았어요. 그런 사람이에요. 근데 조합원님들 혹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사실을 아셨었나요? 아마 대부분이 모르셨던 것 같아요. 그런데요, 강병철은요, 그런 사실을 다 알면서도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지역주택조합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업무대행사가 무자격자라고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조합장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요? 애시당초 그런 무자격자가 업무대행을 맡지 못하도록 해야 하는 게 조합장의 책무입니다. 그런데 오히려 박충근이라는 그 무자격자한테 질질 끌려다니면서 이용당하고 하라는 대로 다 하고 시키는 대로 다 하고 그러다가 저렇게 무자격자라서 업무대행을 하면 안 된다라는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도 지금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놔둬요. 우리 조합이 이렇게 망가지도록 모든 조합원이 수천만 원씩 피해를 입도록 만든 장본인이 바로 그 박충근하고 강병철입니다. 그랬던 사람들이 갑자기 개거천선해서 착해져서 우리 조합원님들을 위해서 우리 조합원님들 피해보신 걸 보상해주겠다? 아파트를 금방 다시 짓겠다? 그렇게 떠드는 게 과연 진심일까요? 아닙니다. 저 사람들은요, 지금 조합이 정상화되고 이게 아파트 짓는 일이 추진이 돼버리고 그러면은요, 그런 과정에서 자기들이 저지른 죄가 다 드러나요.
그러면 자기들은 다 처벌받게 되겠죠. 그것도 아주 크게 처벌받게 됩니다. 그렇게 처벌받게 될 것 같으니까 어떻게든 그걸 막아보려고요. 조합원님들한테 계속 거짓말을 하고. 그런데요, 저 사람들이요, 자기들이 하는 거짓말을 조합원들이 100% 믿어줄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. 단지 자기들이 그런 거짓말을 하면 조합원들이 그동안 속았던 게 있었던지라 불안한 마음이 커지게 될 거라는 거를 알아요. 그리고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. 우리 착하고 순진한 조합원님들 마음을 가지고 노는 거죠. 조합원님들이 여기에 자꾸 속으시면 안 돼요. 여기에 이용당하시면 안 돼요. 조합원 여러분, 우리 조합은요, 지금 정상화를 하지 않으면 정상화하는 시간이 더 늦어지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피해가 커져요. 지금도 피해가 엄청나잖아요. 이미 낸 돈 다 날라갔다고 하지. 지금 다시 시작해서 아파트를 짓는다고 해도 분담금도 늘어난다고 하지. 그 피해가 어마어마하니까 답답하고 걱정되고 못 믿겠고 제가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닙니다. 그런데요, 지금은 그렇게 걱정하고 의심하고 망설이고 있을 때만이 아닙니다. 우리가 이 사업을 추진하는 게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사업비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. 하루라도 빨리 진행하는 게 그나마 사업비가 더 늘어나지 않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우리 조합 사업이 그 조합장 저 한범신, 여러분이 사실은 아파트를 제가 지어서 여러분들한테 팔아먹는 장사를 하는 건가요? 아니잖아요. 우리 조합 사업은 조합원 여러분들이 각자 자기 집을 짓는 조합원 여러분이 개개인이 사업주인 사업이에요. 다만 그 직접 아파트를 짓는 일을 직접 하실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조합장한테, 업무대행사한테 대신 일을 시켜서 일을 맡겨서 아파트를 짓게 하는 거고, 그 조합장은요, 조합원들 각자의 아파트를 짓는 사업을 진행하는 데 필요한 행정 업무, 금융 업무, 건축 업무 이런 걸 대신해서 진행하고 관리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.
조합원님들은 각자의 아파트를 짓는 자기 자신의 사업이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최소한의 비용을 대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 큰 비용, 큰 일들은 조합장이 금융, 건설사 이런 데를 통해서 마련하고 사업을 진행하는 데 알맞게 쓰게 하면서 과연 저 조합장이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지, 우리 사업이 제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항상 감시하고 감독하고, 그리고 조합장은요, 그런 조합원님들의 권리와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 조합장 개인도 조합원 중에 한 명으로 자기 아파트를 잘 짓기 위해서 항상 법을 지키고 주변을 살피고, 그리고 업무대행사하고 협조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감시하기도 하고, 그러면서 진행되는 일들을 늘 조합원님들한테 알려드리고, 또 조합원님들한테 물어봐야 하는 일이 있으면 신속하게 물어보고, 조합원님들이 결정해 주셔야 할 일이 있으면 조합원님들과 의논하고 상의해서 조합원님들 뜻을 따라서 결정된 대로 일을 진행하고, 그렇게 해야 돼요. 지금 조합은요, 강병철, 박충근 이런 사람들 잘못을 찾아내고 그걸 처벌받게 하기 위해서 진짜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습니다. 뭐 강병철도 그렇고 박충근도 그렇고 자료를 하나도 내놓질 않아요. 뭐 심지어 그네들하고 결탁이 되어 있는지 어쩐지 신탁회사, 건설사, 새마을금고까지 모두 자료를 내놓지 않습니다. 이 사람들이 자료를 하나도 내놓지 않아서 그 자료들을 구하느라고 엄청 싸워요. 신탁사하고도 싸우고, 건설사 경남하고도 엄청 싸우고, 새마을금고한테도 자료를 내놓으라고 엄청 싸우고 있어요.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. 그리고 그렇게 싸워서 자료를 좀 확보를 어느 정도 하기도 했어요. 그래서 그 자료를 물론 뭐 아직도 확보해야 될 자료가 엄청 많습니다. 뭐 그런데 어쨌든 확보된 자료, 지금까지 확보된 자료를 좀 철저하게 분석을 하고, 그래서 강병철, 박충근 뭐 이런 사람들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는지, 어떤 사기를 쳤는지, 그리고 우리 조합원님들 돈을 어떻게 써버렸는지 그런 걸 다 따져보고 있어요.
그런데 그런 일을 조합장이 혼자서는 하지를 못해요. 그 조합장이 거기에 대해서 뭐 전문가가 아니잖아요. 물론 일을 뭐 대신 이렇게 진행을 하고 맡아서 하고 그러기는 하지만 조합장이 뭐 그런 데 있어서 아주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거를 누구한텐가 시켜서 일을 해야 돼요. 조합장은요, 이제 조합원님들한테 부탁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. 저 혼자서 열심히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도 그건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일단은 지금 분석된 자료들, 확보된 자료들, 그런 거 확보하는데 그 회계사, 그 다음에 변호사 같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. 우리 돈을 어떻게 써버렸는지 일단 제일 밝혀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런 걸 다 따져보고 있습니다. 특히 전문 회계사가 적발감사를 해서 그 돈 쓰인 내역들 이런 거를 밝혀내야 되는데요. 이게 회계사한테 일을 시키려고 그러면은 돈이 필요해요. 그렇게 분석된 자료들을 가지고 이제 처벌을 받게 하려면 또 이제 변호사가 일을 해야 되죠. 또 변호사가 열심히 법을 찾고 법을 적용해서 소송하고 고발도 하고 해야 돼요. 그런데 변호사도 돈 안 주고 일을 시킬 수 있나요? 지금까지는 그 우리 업무 대행사인 더홈즈에서 그 일부 초기 비용을 쓰기도 하고 회계사나 변호사, 설계사 뭐 이런 업체들한테 보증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일을 시켜요. 그래서 일들을 하고는 있어요. 그런데 이게 이렇게 계속 계약금도 안 주고 일을 시킬 수는 없습니다. 조합을 정상화하는 게 누구 한 사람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이게 모든 조합원님들의 각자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내 이익을, 자기 이익을 지키고 회복하는데 비용이 필요하다. 그런데 그걸 다른 사람들이 많이 내면 내는 게 보이면 그럼 나도 따라서 낼게. 아니, 아직까지 좀 못 믿겠으니까 일이 좀 진행되는 게 보이면 그럼 그때 나중에 낼게.
아니, 돈을 안 내셔가지고 이게 꼭 필요한 일들, 진짜 최소한의 비용을 들여서 해야 하는 일들을 진행을 못하면 그럼 어떻게 일이 진행이 되겠습니까? 다들 그렇게 돈 안 내시면은요, 일을 할 수가 없어요. 일이 진행이 되는 게 보이면 나중에 그때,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닙니다. 내 사업에, 내 아파트를 짓는 일에 이게 하루라도 빨리 진행이 될 수 있게 동참을 해주셔야 돼요. 분담금도 내고, 또 자료 안 내놓는 신탁사 그 앞에 가서 시위해가지고 자료 내놔라. 시위하러 갈 때 같이도 가고, 불법 대출해줘서 조합에 피해 만들어준 그 새마을금고, 니네들 왜 그런 불법을 저질러가지고 우리 조합에 이렇게 큰 피해를 줬냐, 그거 따지러 갈 때도, 그 시위하러 갈 때도 같이 가고, 또 그런 금융사들이 조합에 협조도 안 해주고 그러고 있다. 근데 그런 거 따지러 금감원에도 민원 내고 뭐 진정서 내고 그 금감원 앞에 시위도 하러 가고, 이런 거에 다들 내 일이다 생각, 아니 진짜 내 일을 한다, 이거를 생각을 하시고 적극적으로 나서셔야 합니다. 조합장 혼자서는요 아무것도 못해요. 조합원님들이 진짜 모두 함께 나서주셔야지 이거 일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한 가지 더, 우리 조합이 동네 소문이 계속 안 좋게 나 있잖아요. 오랫동안 사업이 이제 망가져 있다 보니까 다들 뭐 그런 얘기들을 해요. 뭐 저기 망했다, 언제 하냐, 소문이 계속 안 좋게 나 있어요. 이제부터는요 그 소문을 바꿔야 합니다. 우리 문산이요, 동네가 작아요. 바닥이 좁아요. 진짜 한 다리 건너 두 다리 건너면요 다 아는 사람이에요. 우리 조합원들에게 그 소식 못 듣는, 뭐 불안해하는 그런 조합원들에게 같이 하자, 함께 가자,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중요한데요. 꼭 그분들한테 직접 얘기하지 않더라도, 우리 조합원이 아니더라도 동네 사람들, 주변 사람들한테 우리 조합이 이제 잘 풀리고 있다. 우리 조합이 이제 정상적으로 잘 돌아가고 있고, 그래서 아파트 곧 짓는다. 이런 얘기를요, 주변에 계속 해주셔야 돼요. 주변에 이런 긍정적인 소문이 많이 날 수 있게끔 계속 이 조합원 여러분들이 떠들어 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이 문산 바닥에서 우리 아파트 소문 좋아지고 우리 아파트 가치도 올라가게 됩니다.
제발 주변에 긍정적인 소문 좀 많이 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첫 영상인데 너무 두서없이 주절주절 좀 많이 떠들었습니다. 앞으로는 좀 더 준비를 해서 정리된 깔끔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조합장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조합원님들의 많은 참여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